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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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안돼! 막아! 안돼! 저기가 아르바이트 하는 편의점이다. 우선 점장님께 인사하러 가야겠다. 점장님! 오, 너였구나. 오늘부터 잘 부탁할게. 점장님, 근데 초면에 그 반말은 제가 <laughs> 네, 잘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마침 손님도 없는 시간대이기도 하고요. 일을 시작하기 전에 편의점 안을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갑자기 존댓말을. 음성인식 게임인가요? 젠틀해졌는데? 좋은데요? 자, 그럼 빨리 계산대에 서서 계산을 해볼까? 먼저 스캐너를 손에 쥐고 있다. 손님이 상품을 가져오면 스캐너를 읽어드리면 된다. 어때요? 간단하죠?
Yes.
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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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려치기. 뭐 별거 아니네. 자, 이제 성가신 손님을 상대할 차례다. 무기를 장착하고 성가신 손님을 상대해야 한다. 어, 빠르네? 좋은데요? 그냥 평범한 손님 아니에요? 지나가는 것 같은데? 어, 오네? 네, 뭐 하나 구경이나 해보자. 수상한 행동하면 바로 죽인다. 미친놈이 담배를 피우고 있어, 이 쌍놈 새끼가! 성가신 손님을 방치하면 가게에 배드 등급이 추가되기 때문이다. 손님은 신이 아니니까 성가신 손님은 야한 짓을 해버려라. 예? 제가 어떻게 손님에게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어요? 이제 너도 한 사람의 편의점 점원이야. 나머지는 너 혼자 힘으로 해낼 수 있겠지. <laughs> 퇴근 시간까지 일하기. 좋아, 오늘도 열심히 한번 살아볼까? 간발해? 왜 마이너스 1이지? 야, 이 미친놈아! 야, 이 미친놈아! 아, 네네네네, 알았어요, 알았어요. 가세요. 아니, 왜 500이에요? 왜? 다 죽을래? 잠깐만, 잠깐만요, 손님, 잠깐만요. 여기냐? 아닌데? 밖에야? 야, 이 새끼야! <laughs> 야, 이 새끼야. 저건 또 뭐야, 이씨. 넌 또 뭐야, 이 새끼야. 너 뭐야? 너 뭐해, 이거? 너 뭐하는 짓거리야, 이게. 나가, 이 새끼야, 나가. 누워서 첫 책을 보고 앉았네, 씨. 북카페요? 아니, 손님, 아니, 별일 아닙니다, 손님. 금방 해드리겠습니다. 자, 손님, 잠깐만요. 저 새끼, 잠깐만요. 손님, 잠깐만요. 좀 사람을 죽여야 돼가지고, 잠깐만요. 의자에다가 브로콜리를 왜 심어, 이씨. 아우, 죄송합니다, 손님. 손님, 하나 어디 가셨어요? 손님? 이제 하나 남으신 것 같은데? 아, 손님, 이거 땅바닥에 버리시면 어떡해요, 이 새끼야. 네가 주워야지. 너 죽고 싶냐? 아유, 우리 손님, 목마르서. <laughs> 잠시만요. 헬스장으로 꺼져, 이씨. 아유, 소란이 있었어요. 미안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아우, 감사합니다. 물건 던지면 죽어요. 그러다가 조심하세요. 죽는 거 한순간이니까. 잠깐만요, 손님. 누구지? 누가 연병 까고 있지? 이런 미친놈. 무선 취식을 하고 있어. 뒤질라고. 아, 손님, 뭐, 코스프레 하시나 보다. 들어가세요. 아유. 어디 가요?
뭐야 이 새끼야. <gasps> 이 새끼 뭐야? 당당하게 들어오고 있어. 씨. 아니 잠깐만요. 아, 새끼 미친놈 아니야 이씨. 남의 거기 앞에서 불꽃놀이 처하고 있어. 씨, 뒤질라고. 잠깐만요. 이거 누가 봐도 존나 수상한데. 잠깐만요. 잠시만요. 이 새끼 미리 죽여. 맞네 씨. 미리 죽일 잘했다. 죽어. 아이고 미안합니다 손님. 아이고 1+1 행사입니다 손님. 오케이. 너는 관상으로 봐도 아니다 이건. 너 죽어. 아니었구나. 미안합니다. 아이고 애꿎은 사람을 죽여버렸어. 예? 잠깐만요. 저 어떻게 해요 점장님? 아니 후문이 개통이 됐는데요? 삑! <laughs> 잠시만요. 나와. 아, 하나 죽이고만 하나가 또 염병이네. 누굴까 이번엔? 아, 너냐? 무단 취식하지 말라 했지 내가. 야, 이거 게임 만든 사람 씨, 궁금하네. 뭐야 이 새끼야. 방금 미친놈 한 명 있었는데? 오케이, 이 미친놈이랑 저 미친놈 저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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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내가 편의점 알바생인지 추노꾼인지 모르겠네. 이건 뭐야? 이거 넌 뭐야 이씨. 넌 왜 어머나라고 있어 이씨. 다음. 이 새끼 뭐해 이씨. 그냥 해보자. 나 오늘 알바 안 한다 씨. 아니 어디 있는데? 이건 뭐야? 네가 상품이여 이 새끼야? 이 새끼. 아니 하나 죽이면 하나 늘어. 여기서 왜 샤워를 하고 있어 씨. 나와. 왜 게임하고 있어 씨. 너 스트리머야? 일로와. 왜 처자고 있어 씨. 나와. 나 이걸로 돈 번다. 야 장사 안 해. 나가. 넌 뭐야 이 새끼야. <gasps> 아이고 손님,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근데 피아노를 들고 다니는 건 좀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양심적으로 피아노 들고 다니는 건 좀 아니잖아. 물건 흘리지 마. 죽어. 너 이거 방금 흘렸으면 너 죽었어 방금. 다음. 아 손님 금방 계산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아우 손님 죄송해요. 아우 죄송해요. 대신 여기 죽여드릴게요 제가. 죄송해요. 아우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우 손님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근데 세상이라는 게 다 호락호락하지 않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 안 그래 이 새끼야.
미친놈이. 4명이요? 야, 이 미친 새끼. 야, 이 미친 영감아. 아니, 이 영감 미쳤나? 아니, 영감님. 영감님 그 촌경을 써버리시네, 그냥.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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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와봐. 안 돼, 온다, 온다, 온다. 뭐 온다. 안 돼. 막아, 안 돼! 막았다, 이 새끼야. 막았다, 이 새끼야. 막았다. 어? 이 새끼 어디지? 여긴가? 빨리 끝내주세요, 빨리. 아, 끝났다. 사장님, 저 그만둘래요. 아, 미안하다. 힘들었지? 싫은 손님은 때려잡아라. 자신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 그런데 내일부터 여행, 아니 출장으로 자리를 비워야 하는데요. 미안하지만 한 달 정도만 부탁할 수 있겠어? 제발 아르바이트 부탁해. 이 새끼가. 오! 좋아. 아르바이트 그만둘까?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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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 go.